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모텔 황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네, 경기도 양주에 입지하고 있는 매매 물건입니다. 네, 여러분께서 경기도 수도권의 모텔을 매수하고자 하시는 사업자 여러분들, 예비 창업자 여러분들께서는요, 본 물건을 좀 예의주시하시면서 보실 필요가 있는 물건이라고 먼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물건 번호는요, 네, 118300번에 해당되는 매매 물건이고요. 네, 사용 승인일은 2004년 1월 12일 날 본 물건이 사용 승인을 받으셨고요. 네, 지하 1층부터 지상 7층까지 형성돼 있죠. 지상 7층까지 형성돼 있다. 그러면 우리가 상업지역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추정할 수 있겠죠. 네, 대지 면적 124평이고요. 연면적 437평입니다. 7층이니까 아무래도 연면적이 조금 더 넓게 형성돼 있겠죠. 네. 매가는 현재 소유권자 동의하에 32억에 진행하고 있고요. 네, 직영 중이십니다. 본 물건은 여러분들 최대 융자 27억까지 가능하시기 때문에 초기 투자 자본 5억에 본 모텔을 매수하실 수 있겠고요. 소유자께서는 22억에 대해서 융자를 받고 계시죠. 네, 월 매출은 매달 꾸준히 계절적 요인의 변동 없이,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네, 상업지역이죠. 네, 계절적 요인의 변동 없이 매월 5천만 원씩 꾸준히 이렇게 형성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비 창업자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이제 모텔 황제에게 전화를 합니다. 모텔 황제님, 그러면 1월부터 12월까지 매달 정확하게 5천만 원씩 매출이 나오는 게 맞나요? 이렇게 여쭤보죠. 네, 역시 예비 창업자님 다운 그런 질문이신데요. 매달 5천만 원 꾸준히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매출이 현저하게 상승하지도 않고 현저하게 감소하지도 않는 상태에서 5천만 원에서 오차 범위 한 플러스 마이너스 5% 정도, 이런 오차 범위 내에서 평균 분포가 좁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그렇게 월 매출이 꾸준히 형성된다, 이런 표현입니다, 여러분들. 네. 객실수 40개입니다. 객실도 상당히 많죠. 네, 주차 대수는 다수가 가능하고요. 본 모텔은 대지 면적이 124평이니까 최소한 10대 이상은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리고 인근에도, 건물 인근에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다수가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소유권자가 모텔을 운영하시면서 객실수 40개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주차에 대해서는 크게 고민하지 않고 운영하시는 데 있어서 매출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그렇게 강조하고 계시는 물건이고요. 일반 상업지역 말씀드렸습니다. 공시지가 한 평당 392만 661원에 해당되는 경기도 양주에 있는 물건번호 몇 번이죠? 118300번에 해당되는 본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포인트가 하나 나오는데요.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현재 본 물건은 인근에 독점 상권입니다. 여러분들, 독점 상권. 독점 상권이에요. 일반 상업지역에서 여러분들, 일반 상업지역인데, 일반 상업지역은 어떠한 지역입니까? 부득이한 사정이 아닌 상태에서 모텔이나 호텔, 숙박업소가 인허가가 상당히 쉬운 그런 용도 지역이죠. 그런데 불구하고 일반 상업지역에서 독점 상권이다. 독점 상권이라고 봤을 때에는요, 이 현재 모텔이 운영하기가 얼마나 수월하고요, 미래 가치도 풍족하게 요건이 충족할 수 있는 그러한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우리가 용도 지역이요. 용도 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다. 관리지역 중에 계획 관리지역이다. 이러한 지역에 플러스 독점 상권이 만났다. 이런 거는 우리가 호재라고 안 보죠. 현재 이러한 모텔이 미래 가치가 아주 훌륭하다. 우리가 그렇게 평가하지는 않습니다. 또는 우리가 이제 계획관리지역 이외에 준공업지역이나 준공업지역이나 녹지지역, 녹지지역에 아니면 주거지역, 주거지역의 독점 상권이다. 독점 상권이다. 그렇다면은 일반적으로 상당한 호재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상대적으로 불리한 그러한 요건도 갖추고 있죠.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주거지역에 독점 상권이다. 이러한 상권을 가지고 있는 모텔은요, 보유 기간 동안, 보유 기간 동안에 독점에 대한 상권을 누리지만, 그렇죠? 상권을 누리지만 처분 시에는 어떻습니까? 처분 시에.
처분 시에는 시세 차익을 많이 누리기가 어렵다는 거죠. 네, 왜냐하면 이 상권에 있는 모텔은 일정한 기간이 지나서 물건이 물리적 내용 연수가 도래됐을 때, 한 40년씩 도래됐을 때 이제 멸실을 하고요. 이제 신축 행위를 해야 되는데 그 지역에 그 땅 위에 모텔 허가가, 인허가가 나지가 않는다는 거죠. 원칙적으로. 네, 그래서 처분 시에는 이러한 보유 기간 동안에는 유리한 상황이 될 수 있겠습니다만, 네, 처분 시에는 불리한 상황에 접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처분 시에는 시세 차익을 상대적으로 누리기가 어렵다. 네, 원칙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만, 현재 해당 모텔은요, 일반 상업지역의 독점 상권이기 때문에 보유 기간 동안에도 유리하겠고요. 처분 시에도 신축으로서 모텔의 인허가가 요건에 부합하면 아무런 부득이한 사정이 없는 한은 모텔 신축이나 개축이 가능하기 때문에 처분 시에도 충분히 시세 차익을 누릴 수 있겠죠. 네. 물론 해당 모텔이 일반 상업 지역이기 때문에 어떠한 이렇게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생활권이. 해당 모텔을 가보시면 여러분들 생활권이 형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이 이제 주거지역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업무시설, 우리가 이제 뭐 회사, 이런 상업용 건물, 업무시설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우리가 이제 상업지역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상업지역입니다. 상업지역 내에서는 우리가 모텔이 인허가가 상대적으로 쉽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 안에 지금 독점 모텔, 모텔 하나밖에 없어요. 네, 해당 모텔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향후에 모텔이 신축될 확률이 없을까요? 있을까요? 네, 확률적으로는 있습니다. 확률적으로는 있지만 이 상업지역 안에 현재 나대지가 없어요. 나대지가 뭡니까? 여러분들? 나대지가 뭐예요? 나대지는요, 여러분들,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땅입니다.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땅인데 현재 건물이 없는 땅, 그런 대지 중에 나대지라고 우리가 표현하죠. 나대지가 상대적으로 이제 건축업자가 나대지를 매수해서 거기에 건축 행위를 했을 때 취득 원가가 낮게 형성되기 때문에 이분이 향후에 모텔을 처분 시에 시세 차익을 누릴 수 있는 거죠. 네, 그런데 나대지가 없고요.
모든 땅 위에 건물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건물을 갖고 있는 건물 소유자와 토지 소유자는요, 이 건물과 토지를 매도 시에 건물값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당연히 건물값도 받겠죠? 네. 그렇게 해서 건축업자가 토지와 건물을 삽니다. 그리고 건물을 멸실시켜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모텔을 새로 이제 건물을 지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적으로 나대지를 취득해서 모텔을 짓는 취득 원가와 토지와 건물이 있는 부동산을 취득해서 모텔을 짓는 취득 원가가 상대적으로 건물이 있는 땅이 상대적으로 취득 원가가 더 높게 형성되겠죠. 네, 그러면 매매 가격이 더 높게 형성됩니다. 매매 가격이 더 높게 형성되는 거는 수요량이 실수요자가 봤을 때 별로 메리트가 없다는 거죠. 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상업지역이지만 이 지역 안에서 모텔이 신규로 허가를 나서 실제로 건축 행위를 하기에는 상대적으로 희박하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같은 생활권 안에 있는 모텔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이 안에 엄청난 모텔을 이용할 수 있는 엄청난 수요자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판단해 보시고요. 예, 결론적으로 지금 말씀드리면요, 해당 모텔은 보유 기간 동안 소득 이득과 매출에 의한 소득 이득과 처분 시에 자본 이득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미래 가치가 상당히 높은 그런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얼마에 인수 가능하시죠? 네, 5억이면 인수가 가능한 물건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5억에 본 모텔을 매수하시게 된다면, 네, 여러분들이 레버리지 효과 얼마를 누리시죠? 네, 27억을 누리시죠. 네, 27억을 누리시는데 이거를 우리가 이자를 한번 계산해 봤더니 4.8%에 대한 우리가 이자 부담금이 발생이 되는데요. 금액으로 따지면 한 1년에 한 1억 3천만 원 정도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12개월로 나눠 보니까 매달 1,080만 원에 대한, 매달 1,080만 원에 대한 이자 부담금 이자 지급액이 이렇게 발생이 되죠. 월 매출 5천만 원 중에 매달 이자가 1,080만 원 정도 이렇게 지출이 예상이 되고요. 네, 마지막으로 기대 수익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대 수익률. 여러분께서 32억에 매수하시고 27억 융자 받으시고 실인수가 5억 투자하시죠? 네, 5억 자기자본 5억 투자하시고요. 월 매출 5천만 원 중에 고정 지출, 이자 부담금 1,080만 원 플러스 인건비 플러스 각종 필요 경비를 공제하고 순수익으로 여러분들 볼 수 있는 금액이 1,200만 원입니다. 1,200만 원씩 12개월 동안 기대 수익률이 발생이 되죠. 네, 여기에 우리가 비율로 우리가 환산을 했더니 기대 수익률은 28.8%에 해당되는 여러분들 모텔 매매 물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만 더 볼까요? 네, 월 매출이 5천만 원이죠. 네, 직원을 몇 명 고용해야 될까요, 여러분? 직원. 네, 카운터 2명은 기본이고요. 네, 카운터 2명 기본으로 직원 고용하시고, 문제는 이제 청소인데요. 청소는 3명을 고용하셔야 됩니다. 2명 가지고는 매출 5천만 원을 2명이서 감당이 안 되죠. 네, 그래서 청소 직원 3명, 카운터 직원 2명 이렇게 해서 예비 창업자 여러분들이 이 직원을 조금 더 이제 도와주시고, 출근하셔서 조금 도와주시고 관리 감독해 주시면 월 매출 5천만 원 꾸준히 나오고요. 하나 더 장점 말씀드리면은요, 경쟁 업소가 없지 않습니까? 네, 경쟁 업소가 없습니다. 그러면 모텔 관리를 어떻게 하는 게 유리할까요? 리모델링 하는 게 결코 중요하지 않습니다. 리모델링비는 투자가 많이 소요되지 않습니다. 현 시설 그대로만 청결만 유지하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모텔 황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